자, 그러면은 이번 순서는 우리 저 이기삼 1년 동안 고생하신 집행부들 저 인사 있겠습니다. 자, 이기삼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고 여성회장님 그리고 임원분들 자 앞으로 나와보세요. 자, 15대 임원분들, 아 15대만 나오십시오. 15대만. 저 16대 회장님 앉아 계세요.
예, 아니, 어차피 16대나 15. <laughs> 하여튼 우리 고생해준 그 임원진들 나오십시오. <laughs> 그래요. 하여튼 우리 사무총장님 빨리 나오세요. 자, 우리 그 친구들 일일이 호명을 일단은 그 성함을 하겠습니다. 그 우리 감사가 이용삼 친구가 그 연말에 또 그냥 메뚜기도 한철이라고 챙겨야 된답니다. 그래서 너무 바빠서 오늘 여기 참석을 못했습니다. 근데 또 우리 그 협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그 이해해 주시고요. 그다음 우리 그 김민정 친구 감사합니다. 인사드리세요. 네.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다음 우리 그 제가 회장이고 우리 회장이니까 우리는 생략하죠. 예, 우리 시간 친구들한테 많이 주고, 그다음에 그 수석 부회장이 우리 강성기 친구고요. 다음 회장입니다. 우리 그 부회장님이 우리 그 미경이 친구인데 그 뭐 손주 부인하고 손주가 감기 걸려서 좀 그렇답니다. 그래서 좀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그 예, 우리 그 미경 친구 또 여러분들 그 드시는 것도 우리 그 경품 그 창 행운권하고 많이 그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다음에 그 사무국장 우리 한만양 친구. 예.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그 총무님이 우리 그 김복기 친구가 저 옆에 있는데 내가 그 이번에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원래 그 회장보다 총무님이 고생 많잖아요. 뭐 할 일도 많고 나 때문에 흰머리가 많이 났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그 여기에 그 전국 취준위원장 우리 최치승 친구 근데 어디 있나요? 아, 나오세요. 왜 거기 있어요? 아, 나오세요. 친구들, 이게 그 올해 전국 그 야외를 하면서 그 칠갑산을 답사도 갔었고 같이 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우리가 지금 2년에 한 번에 그 전국 야외를 지금 잡혀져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하다 보니까 전국 야외라는 게 우리 전국 그 지방에 있는 친구, 우리 목포, 광주, 부산 우리 친구들이 같이 중간에서 보는 의미고 취지인데, 지금 우리 이번에 칠갑산 내가 그 추진하면 우리 치승이 친구가 고생 많이 했지만 우리 치승 한번 느껴보니까 이게 1년에 한 번, 내가 이번에 그 저 두 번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칠갑산 한 번 했고 그날 뭐 하여튼 저 청남대 하여튼 그 비가 많이 와서 저 너무 추억이 더 많이 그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만은 앞으로 1년에 한 번 우리 그 차기 회장님 계십니다. 1년에 한 번 우리가 봄이 됐든 가을에 됐든 우리 그 버스 빌려서 정말 우리 전국에 멋있는데 한번 가볼 수 앞으로 가봐야 되지 않나. 그래야 우리 친구들도 얼굴 보고 단합이 되지 않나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그 앞으로 추진하게 우리 그 차기 회장님 바라고요. 그 꼭 여러분들 그때 한번 오십시오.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 네, 이상이에요.
예, 여러분 저 고생하신 우리 저 15대 임원들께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자 15대 들어가시고요. 우리 저 앞으로 강성기호에 올라탈 그 임원들, 예, 저 우리 강성기 회장님을 보좌하실 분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여성회장님, 그리고 수석부회장 한만영 수석부회장님, 몇 분 부르세요 빨리.
자, 임원 소개하겠습니다. 네, 감사의 이기삼님, 이경심님, 여성회장의 이애리님, 수석부회장의 한만영님, 사무국장의 문서구님 나오십시오.
지금 호명하신 분들은 자 빨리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일부 행사가 너무 길어지면은 자, 장례 정리가 좀 시끄럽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호명하신 분들 빨리 앞으로 나오십시오.
문서구님, 문서구님,
빨리 오세요.
애리님, 애리님.
자, 여러분, 자, 16대 강성기 회장님으로부터 자, 강성기호의 뭐 좌청룡 500호를 지금 소개하겠습니다. 자, 잠시 집중해 주십시오.
아니 잠깐만요. 전국야우회 추진위원장님.
자, 여러분, 저 뒤에 배차시기. 자, 여러분 잠시만요. 자, 2018년 우리 조도중학교 15회 동창을 이끌어갈 주역들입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들어가십시오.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친구들. 추운 날씨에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18년 수입 지출 내역은 여기 나눠준 유인문에 자세하게 나왔으니 그거 참조하시고, 새로 거기 개정된 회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전에는 자녀들 결혼식 할 때 하한이나 이제 하한을 보냈는데 이제 환경 그런 문제 때문에 하한을 안 받는 듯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통일이 되지 않아 가지고 이제 올해 내년부터는 무조건 안 받는다 해도 5만 원으로 통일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뭐 개정된 건 없고 이제 내년에는 이제 이대로 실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올해처럼 많은 호응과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사무국장님 지금 그 보충 설명하자면요. 회칙 개정안이, 자, 우리 회칙 제1장에 보면은 그 활동 내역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전에는 회원 저 자녀 결혼식 때 하한 또는 10만 원을 이게 축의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19년도부터는 그걸 5만 원으로 축소해서 운영하겠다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회칙 개정안은 이걸로 가결된 걸로 인정하시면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그럼 회칙은 가결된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다음은 15대 이기삼 회장님과 16대 강성희 회장님 두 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두 분 앞으로 나오세요. 자, 친구분들, 자, 잠시만요. 지금 자, 가장 중요한 타임입니다. 이임하신 회장님하고, 자, 지금 이임하신 회장님하고 취임하신 회장님 두 분이서 자, 오늘 우리 동창 여러분한테 공약을 하나 하겠답니다. 자, 우리 저 삼성동 코엑스 아시죠? 코엑스. 여러분, 삼성동 코엑스 아시죠? 예, 코엑스 극장을 하나를 빌리기로 했어요. 통으로. 자, 거기는 36명이 들어갈 수 있는 극장입니다. 36명이서 자, 침대, 예, 침대 양쪽 두 개 놓고 누워서 와인을 곁들이면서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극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창 친구들이 이렇게 야유에 이렇게 다니고 하는데 올 2018년을 보내는 이 아쉬움을 못 참고 2019년에 새로이 출발하자 해서 구정세고 우리 여성분들 고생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구정세고 나서 코엑스 극장을 통으로 하나 빌렸습니다. 통으로 빌려가지고 거기는 정원이 36명입니다. 36명이 다 2인 1조로 해가지고 침대에 누워서 와인도 겉들이면서 그 스파게티도 먹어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 두 분 회장님이 추진하셔가지고 오늘 36명을 추첨을 하는데 여기에 모이신 여성분들, 총무님 오늘 여성 몇 명이죠? 오늘 참석한 여성 몇 명입니까? 총무님 대강 말씀하세요. 16명? 자 여성분은 17명입니다. 남성분은 조금 있다가 뭐 추첨을 통해서 나머지 19분을 모시겠습니다. 거기는 정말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가서 우리 동창들 친구 손잡고 정말로 침대에 누워서 와인을 곁들이면서 우리 옛날 얘기해가면서 식사도 하면서 같이 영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돈이 많이 안 들어요. 또 김찬우가 거기 절반 정도 할인해 줄 거고 여기 두 분이서 약 100만 원씩만 쓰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찬조를 받겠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구정 이후에 우리 친구들 손잡고 영화 관람을 한번 하겠습니다. 100만 원씩 찬조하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저 회장님 그렇게 하실 거죠?
예.
전임 회장님 그렇게 하실 거죠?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꼭 우리 남자친구들 뽑기 잘하십시오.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laughs>
예, 아니요. 자, 좀 이따가 우리 저 여기 참석하신 우리 저 역대 회장님들이 또 깜짝, 깜짝 이벤트가 또 있답니다. 있는데 여기 두 분은 그냥 어거지로 이 사회자가 등 떠밀어 가지고 할 수 없이 예 해야만이 또 다음 우리 여기 오시는 또 전임 회장님들한테 내가 또 앵벌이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앵벌이를 하려 그러면은 이 두 분이 또 예를 해줘야만 동참을 해줘야만 할 수 있어가지고 이 두 분이 저 예를 했습니다. 거기는 36명이 들어가서 관람할 수 있는 영화관이고요. 비용은 한 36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누워서 영화를 관람하면서 친구하고 옛 얘기도 하고 샴페인도 곁들여가면서 뭐 스파게티 저녁까지 먹어가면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꼭 같이 동참할 수 있는 분들만 저 선택이 돼야 돼요. 그래갖고 그거는 예약을 해놓고 안 오면은 그 옆에 짝꿍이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공약을 약속해 주신 두 분께 감사합니다.